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어, 어제까지 비가 오다 오늘은 비가 그치고 나니까 햇살이 정말 좋은 날이었습니다. 바람도 선선하니 기분 또한 좋은 날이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내일부터는 또 조금씩 더워진다고 하니까요. 모쪼록 건강관리, 다육이 관리 잘하시는 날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의 또 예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알스토니 백화입니다. 꽃이 그야말로 청초하니 예쁜 아이들 중 하나인데요. 알스토니 백화와 적화 꽃이 두 종류가 있는데 백화의 경우는 굉장히 흔치 않은 아이라서 거만한 몸값을 자랑하는 아이라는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오늘 이 알스토니 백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구근 튼실하고요. 머리숱 많은 아이 판매 가격 이십만 원에서요 십오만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삼 년 전에 판매 이십만 원 할 수 있도록 받았던 아이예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들어와서 이렇게 시간을 하면서 저와 함께 하면서 구근이 좀 더 튼실해지고 정말 어, 정말 어, 제 엄지손가락만큼 굵어진 구근과 함께 이렇게 음, 어, 머리숱이 이렇게 많이 생긴 아이고요. 올해는 이렇게 꽃대도 더 많이 물었더라고요. 며칠 전에 어, 꽃을 정말 예쁘게 피웠길래 소개를 한번 시켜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한번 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이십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지만 요즘 경기 상황 굉장히 안 좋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십오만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구근 사이즈가 대략 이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가는 그런 아이네요. 알스토니 백화 꽃이 너무나 예쁜 귀하디 귀한 아이죠. 요즘 요렇게 구근 튼실한 아이 정말 찾아보기 어려운데요. 판매 가격 십오만 원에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 프리티우먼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많은 프리티우먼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었죠. 오늘 요 아이들은 할인가 구천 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얼굴 두수도 많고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어, 묵혀지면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와 함께 살구빛으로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죠. 물드는 모습과 이 이름이 정말 찰떡궁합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프리티 우먼 판매 가격 어, 만 원에서 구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는 얼굴 많은 묵둥이 아이였습니다. 프리티 우먼이었습니다. 루쭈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묵혀지면 놀놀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루쭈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칠천 원에서요 육천삼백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어, 이 아이가 처음 저희 매장에 입고가 됐을 때 정말 애기애기한 풀 같은 아이들이 입고가 됐었어요. 언제 다육이 꼴을 할까 했는데 오늘 보니까 이렇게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고 얼굴도 제법 야무, 양글양글해져가고 있습니다. 루츠 묵혀지면 정말 사랑스럽고 예뻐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아이인데요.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칠천 원에서 육천삼백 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멕시칸 스노우볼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이 멕시칸 스노우볼은 뽀얀 분가루와 함께 살짝 핑크핑크한 물듦이 사랑스러운 아이인데요. 옛날 다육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멕시칸 스노우볼이 어, 한때는 굉장히 많이 유통이 되었던 아이인데 요즘은 농사를 짓는 농가가 흔치 않아서인지 조금은 생소한 다육이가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물드는 모습이라든가 로젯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여성적이기 이를 데 없는 아이인데요. 오늘 옛날 다육이 멕시칸 스노우볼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또 구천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얼굴 두수도 많고요. 자연군생인 멕시칸, 멕시칸 스노우볼 판매 가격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 영상 속 요 아이들은 달맞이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된 달맞이 자연군생 아이들을 판매 가격 칠천 원에서요 육천삼백 원까지 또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어, 묵혀지면 핑크빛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입니다. 달맞이라는 이름과 함께 물듦이 정말 걸맞는 아이라는 생각이 들 만큼 물드는 모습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진 아이인데요. 가을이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앞다퉈 주문을 하시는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 이렇게 자연군생 달맞이 제법 야무지고 튼튼하게 생긴 아이를 판매 가격 육천삼백 원까지 할인가에 보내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네요. 달맞이 자연군생 육천삼백 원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오데트라는 아이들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들인데요. 요 정도라고 한다면 오데트 거의 중품 이상 사이즈라고 보셔도 될 것 같네요. 묵혀지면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과 함께 어, 뽀얀 분가루 그리고 굉장히 고급진 벨벳 같은 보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이 오데트가 요만한 아이들 판매 가격이 거의 이만 원 이상 하는 아이들이죠. 저희 매장에 와서 사이즈가 거의 두 배 가까이 큰 것 같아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가격 인상 없이 만 이천 원에서 오늘은 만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십 센티미터 정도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오데트 중품 가까운 사이즈 아이 오늘은 할인가 만 원에 만나보세요. 레드탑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이렇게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레드탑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또 구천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이 레드탑 어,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정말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어, 빨간 물듦 또한 예쁘지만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가 사랑스럽고 고급진 아이인데요. 오늘 이 레드탑 군생 아이 판매 가격 만 원에서 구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고요. 사이즈 또한 구 센티미터 가까이 확인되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들이네요.
수형 또한 굉장히 단정하고 예뻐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레드탑 군생 아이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번 영상 속 아이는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 두들레아 레드온 비치입니다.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된 아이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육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두들레아 레드온 비치를 판매 가격 삼만 원 할 수 있도록 특가 중에 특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대품 사이즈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어, 하엽을, 하엽을 정리하면 목대도 굉장히 멋스러운 아이죠. 두들레아는 이제 여름이 돼서 잠을 자는 시기가 됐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분갈이 하지 마시고 요 화분에서 그대로 여름 나시고 겨, 가을에 초가을에 분갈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요 아이들 여름이라고 해서 물을 무조건 아끼지 마시고요. 여름에도 물을 살짝살짝 주시면 가을에 훨씬 더 분지도 잘하고 깨어나는 속도가 빠른 그런 어, 키우는 팁이니까요. 요 아이들 예쁘게 여름 한번 내보시면 어떨까요? 두들레아 레드온 비치 자연군생 육두 한몸의 아이 판매 가격 삼만 원 특가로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 러우 금입니다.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은 러우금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서요. 십, 어, 할인해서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러우금 물이 굉장히 화사하니 예쁘게 드는 아이들이죠. 어, 러우라는 다육이 자체도 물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지게 드는 아이인데 여기다 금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정말 멋지고 또 사랑스러운 물듦의 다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이 러우금 자연군생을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할인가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이렇게 목대도 잘 형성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러우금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 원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방울복랑 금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많은 방울복랑 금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목대 사이사이에서 정말 얼굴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방울복랑 금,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얼굴이 정말 그야말로 바글바글이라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얼굴을 생산하고 있는 방울복랑 금 묵둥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거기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박금으로 정말 예쁜 물듬 자랑하고 있네요. 방울복랑 금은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분홍 립스틱 삼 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어, 요 아이들 제가 지난 주말에 물을 줬더니 분홍 립스틱이 아니라 푸른 립스틱이 돼버렸네요. 어, 아무래도 비가 오면서 이렇게 아이들이 물이 조금 빠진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렇지만 요 아이들 정말 핑크핑크한 물등과 함께 핑, 어, 뽀얀 분가루가 굉장히 사랑스럽고 여성여성한 다육이 중 하나이죠. 가을이 되면 정말 멋진 배품으로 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흔치 않은 분홍 립스틱 자연군생 아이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서요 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삼천오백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분홍 립스틱 자연군생 삼 두 한 몸으로 구성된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삼천오백 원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 간츠라는 아이들입니다. 오늘 요 아이들 특가 중에 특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요 간츠 군생 아이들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수량은 보시는 것처럼 딱 두 점이니까요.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묵혀지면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와 함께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을 어, 자랑하는 아이들이죠. 오늘 이렇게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간츠 판매 가격 이만 원, 특가 중에 특가로 준비해봤습니다. 캐라리언 올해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캐라리언 묵둥이 아이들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사이즈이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젯이 정말 그야말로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그런 아이들이네요. 캐라리언 묵혀지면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정말 고급진 핑크 물듦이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들입니다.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캐라리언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드라큘라라는 이름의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쌩얼이 되었다가요. 또 이렇게 또 보시는 것처럼 철화로 다시 돌아가기도 하고 철화가 되었다가 다시 쌩얼이 되기도 하는 굉장히 변화무쌍한 어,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드는 모습 또한 굉장히 빨갛게 물이 들고요. 바디에 살짝 펄감과 함께 굉장히 맑고 투명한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예요. 지금부터 물이 들기 시작을 해서 초가을이면 정말 절정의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렇게 사이즈 큼지막한 드라큘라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착한 가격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성장 탄력도 너무나 좋은 드라큘라, 거기다 굉장히 통통하니 살이 쪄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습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준비한 드라큘라였습니다.
오리지널 주석마돈나 자연 쌍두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오늘 이 오리지널 주석마돈나 특가로 준비를 했어요. 묵혀지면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과 함께 굉장히 맑고 투명한 빨강으로 고급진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인데요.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오리지널 주석마돈나의 경우는 몸값이 제법 나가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오늘은 요 주석마돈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중에 특가 만원에 자연 쌍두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어, 굉장히 사이즈도 큼직한데요. 머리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가격에 이 오리지널 주석마돈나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주석마돈나 자연 쌍두 판매 가격 만원입니다. 바이올렛 퀸 자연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많은 바이올렛 퀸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뽀얀 분가루와 함께 어, 그야말로 보랏빛과 핑크의 중간 정도 물듦이 너무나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이 여기저기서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아이들이네요. 바이올렛 퀸 커팅 아이들도 이 정도 얼굴이라고 한다면 만원 이상의 가격 형성이 되어 있을 텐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런 자연군생 바이올렛 퀸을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많은 바이올렛 퀸 자연군생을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연지곤지 자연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연지곤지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특가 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연지곤지 같은 경우는 묵혀지면 굉장히 빨간 물듦이 사랑스럽게 예뻐요. 연지곤지라는 이름과 딱 걸맞을 정도로 굉장히 물듦이 어, 연지곤지를 찍듯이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자연군생 큼지막한 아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연지곤지 같은 경우 자연군생이 아직 시, 어, 유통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귀한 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요 연지곤지 자연군생을 판매 가격 만원 특가로 준비해봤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신디 자연 쌍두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입장수 많고 로제 촘촘하니 잘생긴 신디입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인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신디예요. 사이즈 좋고 얼굴도 아주 예쁘게 잘생긴 아이 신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머리 하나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자연 쌍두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신디 자연 쌍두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부터 날씨가 조금 덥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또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니까요. 모쪼록 다육이 관리 잘 하셔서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